아, 아, 안녕하세요 형님들, 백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크로마니움 영상인데요. 아, 잠깐 대장전 이런 거 아니라고 잠깐만 나가지 말아주세요. 잠깐만 할 말 있어서 그래요. 나 이 영상 찍는 이유는 이게 워로드 채널인데 그래도 PVP, PVE 영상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찍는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컨텐츠를 하나 하려고 해요. 그 이제 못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골드 부실골 분들 이제 플레이를 제가 이제 관전하고 피드백을 해주는 그 컨텐츠를 하려고 해요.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메일 남겨주시면 제가 메일 보낼 테니까 어, 메일이랑 그 티어랑 직업 써주세요. 근데 지금 이게 일 회차거든요. 일 회차? 일 회차니까 워로드만 볼게요. 이 회차부터는 다른 직업도 볼 건데 일 회차니까 워로드만 봐주시고 그 이 회차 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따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메일 보내겠습니다. 일 회차는 그, 그 일 회차 시간 맞는 분 바로 할 거고요. 바로, 바로 할 생각이니까 최소한 삼 일 내로 시간 나시는 분들이 해주시면 감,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그 이번 판 제 크로마니움이고요. 음, 어디 해보도록 합시다. 아. 아, 아, 뭐야? 오케이. 사 번에 있다니까 사로 갑시다. 이 크로마니움은 등껍질이라는 게 있어요. 등껍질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등껍질이 이제 폭탄을 던져야 부서져요. 이렇게 딱 하면은 파괴라는 게 뜨죠. 이렇게 파괴시키면서 하시면 됩니다. 최소 제가 두 개는 던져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한 사람당 두 개? 대원분이 한 번만 더 던지면 되거든요. 처음 무력화 맞나? 그렇죠. 이제 등껍질도 파괴됐어요. 이제부터 딜타임. 쉴드 한번 주고 딜 편하게 넣으라고. 이게 떨어지는 건 절, 이건 절대 맞으면 안 돼요. 느린데 너무 아프거든요.
아, 발 기모으면, 어? 뭐야, 이게 맞아? 뒤로 뺐는데. 음흠. 너무 오랜만이라 그런 거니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. 아씨, 너무 많이 많대? 나 점프, 제자리 점프. 오, 아, 갔다 이거. 오. 뚜뚜뚜. 두 번 점프. 이 두 번 점프가 되게 거슬려요. 이걸 되게 자주 하거든요, 두 번 점프를. 근데 이게 레벨이 낮으신 분들이 레-, 레이드를 하면은 그 너무 많이 도망다녀서 딜이 부족하다 하더라고요. 이럴 때 공법 있어서 준 겁니다. 원래 안 주셔도 돼요. 제자리 점프하죠? 이렇게 하고. 아, 갔어요. 어우, 살았어요. 아니, 큰 점프는 패턴이 뭐였는지 까먹었어. 원래 누가 알려줬었는데, 아니, 작은 점프하고 무조건 한번 빼라 했던 것 같기도 하고. 저 작은 점프 이후에 뛰거든요, 제 기억상. 어, 나이스 사만 사천. 두 번 점프. 저거 맞으면 안 돼요. 저거 맞으면 딸피. 그리고 저 큰 점프는 맞으면 거의 한 방에 죽으신다 보면 됩니다. 제가 워로드로도 거의 한 방에 죽었거든요, 동레벨 때. 아, 제발. 아, 이거 맞았네. 이러면 이때부터 좀 위험해요. 그래서 안 맞길 비, 빕시다. 저 솔직히 안 맞을 자신이 없어요. 제 레이드는 별로 잼베이기 때문에 말하면서 하니까 또 힘드네요. 제자리 점프? 큰 점프 없나요? 큰 점프 없네요. 헉!
제발. 오, 끼는 줄. 이거 레벨 높으신 분들이라 다들 바로 주간 퀘스트? 그것 때문에 온 것 같아서 조금 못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오, 죽을 뻔. 나이스. 내가 첫 바닥 안 죽었다. 아, 날아가는 건가? 뭐지? 날아가는 거네요. 여기 한 명, 한 명 확인을 해야 돼요. 아, 저기 있네. 신호탄 썼군요, 저희 팀이. 신호탄은 이제 그 보스 위치를 밝혀주는 아이템인데요. 캐시 아이템이에요. 한 백 원 하나? 이백 원 하나? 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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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오자마자 쉴드 써주시고. 아, 맞다. 폭탄 써야 돼, 폭탄. 아직 안 깨졌어요. 자, 등껍질, 어? 와, 이게 맞아? 등껍질 있다 말했죠? 등껍질을 폭탄으로 깨줘야 돼요. 오, 일자 브레스네. 돌려브레스인 줄 알았는데. 좋아요. 광폭화 단계가 거의 왔어요. 눈이 빨개지는 단계거든요. 지금, 지금 벌써 그 단계나? 어우, 쉴드 다 달았네요. 각성기 쓰겠습니다. 쉴드 켜주고요. 뭐에 떨어졌어? 나이스. 무력화 단계니까 쉴드 다시 잘 풀어주시고.
일어날 때쯤에 쉴드 다시 써주시고. 까비 점프 패턴이네. 쉴드 다시 킬게요. 저는 체력이 너무 없으니까 큰 점프 나올 수도 있어요. 집중해야 돼요. 큰 점프 같은데 이거? 큰 점프 안 했네. 큰 점인가? 아니 안 보여. 계단 아니고. 오우씨, 마우스 돌아와서 갈뻔. 아직 광폭화가 안 걸린 것 같은데, 광폭화 걸리면은 저기 뱉은 다음에 남거든요. 예, 저야 좋죠. 예, 점프, 작은 점프. 점프 한 번 더 안 하네요. 발사. 오, 예. 두 번 점프. 오, 광폭화 시작했네요. 이 남아요, 발사하고 나서. 저 이러면 딜을 못해요, 근딜들은 거의. 오케이, 이거 빨아들이는 거. 이거 근처에 들어가, 들어오면 빨려요. 이게 큰 점프 비덕 생기죠? 이게 진짜 아파. 이거 맞으면 한 방이에요. 딱 맞아도 이건 맞으면 안 됩니다. 이 Q스킬은 지금 사실 바꿔야 되거든요. 요새 딜로드가 유행이라서 제가 레이드를 별로 안 하다 보니까 귀찮아서 안 바꿨네요. 음...
어, 망했다. 큰 점 뛰나? 크로마가 뭐지? 이걸 크로마라 하나? 이게 큰 점프를 쓰면은 체력이 일정량 밑으로 내려왔다 생각하면 돼요. <clears throat> 처음 거 빼면요. 처음에 한번 쓰긴 하는데 그때 이후로 좀 쓰는 거는, 어, 안된다! 제발! 악! 망했다. 아씨, 못 봤어. 어, 잠깐만, 지금 살아나면 안 됐을 것 같기도 하고. 우! 이거 죽었으면 진짜 개트롤이었다. 브레스. 어, 나이스. 이렇게 깨시면 됩니다. 아, 마지막에 저 봤, 스킬만 봤으면 안 걸렸는데 좀 아깝네요. 여기까지 크로마니움 영상이었고요. 음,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